안녕하세요. 소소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시 한번 바니바니 리틀 포풀이 물포를 한번 다시 한번 교환을 해볼 건데요. 일단은 지금 이제 우대를 바뀌어가지고 유딩이 바디, 자, 유딩이 본체도 우대하고요. 유딩이 본체, 본체랑 물포는 진짜 완전 우대하고, 그리고 유딩이 바디도 이제 우대하는 걸로 하기로 했어요. 유딩이 바디예요. 헤드만은 안 받고 바디만 받습니다. 네, 바디는 사돌 바디, 뭐 우대하는 건 치카비 바디, 루츠 바디, 뭐 그 정도 우대하고요. 네, 슈즈 바디는 좀 보류예요. 근데 바디만 있으실 경우에는 살짝 이제 교차, 교가, 교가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 하자가 아예 없으시면 본체만, 그 바디만 주셔도 되긴 한데, 하자가 좀 있으시면 좀 채, 채워주셔야 될 것 같아요. 구간 물품으로 채워주시는 걸 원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하자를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일단은 인증서 있습니다. 인증서는 이천십칠 년 오월 리틀 포풀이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소매불인데 소매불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소매불을 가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묻어져 있고 디폴 박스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묻어져 있고 여기도 이렇게 묻어져 있고 이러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고, 제가 하자에 둔해가지고 이걸 잘 못 볼 수도 있어요. 제가 그래서 제가 보지 못한 하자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절대 책임지지 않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포풀이랑 그냥 닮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포풀이랑 그냥 작은 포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빨간 게 뭔가 묻어져 있고 뭔가 파여 있는데 그거는 좀 그렇게 막 신경 쓸 하자는 아니에요. 그리고 이렇게 안구를 껴서 가고요. 이 안구도 갑니다. 이 안구도 가고, 이렇게 헤드 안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로고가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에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 뭐 대충 퍼팅 라인은 그때 잘못 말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자꾸 막 이렇게 팔이 막 자, 자꾸 자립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이게 너무 좀 힘들더라고요. 네. 아무튼 여기 입술 잠엽을 또 와-, 남았고요. 여기 보시면 빨간색이 막 있을 거예요. 여기가 이렇게 잠열물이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그래도 진짜, 아, 여기도 뭔가 막 이러고 있거든요. 여기에 이거 보이실 수도, 보이실 것 같긴 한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런 식으로 살짝 이렇게 막 뜯어진 게 있거든요. 여기에 이런 식으로 막 보이실 것 같아요, 이거는. 그래서 음, 좀 그렇긴 하고, 이거는 노멀이고요. 제가 이거 그 항변이랑 노변이 왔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안 움직이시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헤드는 맞물림 좋고 음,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렇게 가는데 이거는 이런 식으로 안구도 또 가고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레깅스도 갑니다. 그리고 양말도 갑니다. 그리고 검은색 양말도 갑니다. 반바지도 갑니다. 이런 식으로 생긴 가발도 갑니다. 근데 이거 잔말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커스텀 하신 것 같은데 커스, 교환자 언니가 커스텀을 한 것 같은데 커스텀 한 걸 거예요. 이 가발도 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비니, 이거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갑니다. 이거는 원피스예요. 뒤에 똑딱이로 돼 있고 되게 이뻐요. 이거는 이렇게 살짝 이런 식으로 찢어져 있는 거 갑니다. 이렇게 찍찍이고요. 네, 이렇게 갑니다. 안녕.